네, 제가 아스코필럼 노도섬을 어, 가장 좋은 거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되게 단순합니다. 아스코필럼 노도섬 안에는 알긴산, 만니톨, 후코이단, 사이토키닌, 옥신, 미네랄 등 굉장히 다양한 성분이 고함유돼 있기 때문이고요. 안녕하세요, 농사백단 조영욱입니다. 오늘은 생리활성제 시간이고요. 어, 이번 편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댓글 때문에 만들어졌어요. 댓글에서 이게 무슨 원료 어떻게 만드는 건지 내용도 없고 설명도 없고 그냥 좋다고만 한다, 약장사도 이렇게 약은 안 파는데 라는 댓글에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뭐 실제로 뭐 휴믹산, 풀빅산, 해조 추출물, 아미노산 이런 거 유튜브에 제가 많이 찾아봤거든요. 설명해주는 영상이 있는지 없는지. 근데 진짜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영상 만들어 보면 정말 좋겠다 싶어서 이 영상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편, 생리활성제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는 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정말 어디에서도 알려드리지 않는 설명이라는 거. 제가 유튜브 많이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만 들을 수 있는 설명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꼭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소통하는 채널 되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생리활성제 정의부터 알아야겠죠. 생리활성제란 무엇인가 라고 말씀드리면 식물의 생리작용을 촉진하고 생육을 개선하고 스트레스 저항물질을 높이는 물질이나 미생물을 생리활성제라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비료랑 다른 거예요. 비료 같은 경우는 뭐 질소인산 가리, 칼륨, 마그네슘, 황 뭐 이런 게 들어있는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비료 성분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생리작용을 촉진하고 생육을 개선하는 물질이 들어있는 겁니다. 비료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즉 비료처럼 직접적인 영양소를 공급하는 게 아니라 식물의 대사작용을 활성화하고 효율을 높여가지고 식물의 생장을 촉진하고요, 수확량을 증가시키고 그리고 환경 스트레스 저항성을 향상시키는데 효과를 내는 물질이다 라고 이해를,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생리활성제의 종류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제가 네 가지로 가지고 왔습니다. 해조 추출물, 풀빅산, 휴믹산, 그리고 아미노산, 그리고 미생물, 이렇게 네 가지를 제가 설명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 네 가지를 왜 가지고 왔냐면 이 네 가지가 국내에서 제일 많이 쓰이기 때문이에요. 어, 다른 거는 많이 안 쓰세요. 해조 추출물, 풀빅산, 휴믹산, 그리고 아미노산, 그리고 미생물, 이렇게 네 가지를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 네 가지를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제가 생리활성제를 어, 설명해 드리기 전에 이 생리활성제가 얼마나 수확량에 연관성이 있냐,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서 그래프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네, 이 그래프인데요. 수확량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제가 그려온 그래프입니다. 요게 최대 수확량이고요. 이게 실제 수확량이라고 제가 그려온 겁니다. 어, 좀 오버했나 싶기도 하죠. 삼분의 일 토막 정도 냈어요, 제가. 근데요, 이게 다음 나오는 작물별 그래프를 보시면 확실하게 이해가 되실 거고요. 제가 드리는 설명을 들어보시면 더 확실하게 이해가 될 겁니다. 네, 이렇게 수확량을 곤두박질 치게 만드는 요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기후환경, 토양환경, 물, 물관리, 그리고 영양관리, 품종, 잡초, 병해충, 작물 가격, 비용, 지식, 정부 정책이나 기술 같은 면들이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을요, 비생물학적 감소라고 하는데요. 어, 여기에서 예를 한번 들어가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어, 작물 가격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작물 가격이 좋을 때 여러분들 비료 그리고 약 많이 쓰시죠? 왜냐면 작물 가격이 좋으니까 지금 팔면 좋을 게 눈에 보이니, 가격이 좋을 게 눈에 보이니 약도 많이 치시고 비료도 좋은 걸로 치시려고 노력하십니다. 그러면 당연히 수확량이 늘어요. 그리고 어, 토양관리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토양이 좋은 데서 키우냐 안 좋은 데서 키우냐, 이것도 굉장히 많이 차이 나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산에서 키우냐 아니면은 거른 점토에서 키우냐, 이거에 따라서도 굉장히 수확량 차이가 많이 날 거고요. 물관리, 예를 들어서 관수시설이 없는 고추밭, 근데 여기에 어, 비가 안 왔습니다, 일주일 동안. 그러면은 고추가 잘 자랄까요? 아니면 폭삭 말라 죽을까요? 폭삭 말라 죽을 확률이 굉장히 훨씬 높겠죠. 따라서 물관리, 뭐 작물 가격, 기후환경은 뭐 말할 것도 없을 거고요. 영양관리, 뭐 예를 들어서 비료를 안 줬다고 생각해 보시죠. 비료 준 거하고 비료 안 준 거 굉장히 많이 차이 나겠죠. 이런 비생물학적인 수확량 감소가 굉장히 큰 차이를 준다. 그래서 제가 어, 삼분의 일 토막을 잘라왔는데 뭐 이해가 이제 좀 납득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되게 구체적인 숫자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제가 여섯 가지 작물 가지고 왔어요. 옥수수, 밀, 콩, 수수, 귀리, 보리, 이런 것들 다 식량 작물에 속하죠. 그래서 수확량이 많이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작물이기 때문에 수확량 위주로 이제 살펴볼 예정이라서 이런 작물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요, 헥타르 기준으로 약 이십 톤 정도 수확할 수 있대요. 이게 최대 수확량입니다. 근데요, 이 안에서 육십육 퍼센트가 손실을 입는 게 이게 비생물학적인 감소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기후환경, 토양환경, 물환경, 영양관리, 뭐 품종, 잡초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서 육십육 퍼센트의 수확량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 퍼센트가 생물학적인 감소 수량이고요. 이십사 퍼센트, 와, 이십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백 중에 이십사 퍼센트가 평균적인 우리의 수확량인 거예요. 육십육 퍼센트가 정말 크잖아요. 이게 바로 비생물학적인 감소입니다.
이것만 조금 줄여도 평균 수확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다가 해조 추출물, 휴믹산, 풀빅산, 아미노산, 그리고 미생물 같은 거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런 게 사용이 되면요, 제가 빨간색으로 어, 글자를 표기해왔는데 기후환경, 토양환경, 물관리, 그리고 영양관리 측면이 개선이 되고요. 이렇게 개선됐을 때 이 육십육 퍼센트가 오십 퍼센트로만 줄어도 굉장히 큰 수확량 증가가 나타날 수 있다는 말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 근래, 어, 이런 해조 추출물, 휴믹산, 풀빅산, 아미노산, 그리고 미생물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고요. 글로벌적으로 봐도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생리활성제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해조 추출물, 휴믹산, 풀빅산, 아미노산, 미생물 이렇게 설명드린다고 했잖아요. 이번 시간에는 해조 추출물 위주로 한번 설명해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조 추출물을 설명드리기 이전에 해조 추출물 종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야겠죠. 해조 추출물 종류에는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 종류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갈조류, 홍조류, 그리고 녹조류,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적합한 게 뭐냐 라고 물으시면 갈조류가 가장 적합합니다. 왜 갈조류가 가장 적합하냐 라고 물어보시면 작무 생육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갈조류에 가장 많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되게 단순하죠? 갈조류, 홍조류, 녹조류 중에 제일 좋은 게 갈조류다. 왜 좋냐? 안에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아, 근데요, 이게 아직 발견이 안 된 홍조류가 있을 수도 있고 아직 발견 안 된 녹조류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 발견된 거 안에서는 갈조류가 가장 좋은 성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제가 갈조류가 가장 좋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갈조류 안에는요, 여러 가지 종류의 해조제들이 있는데 이 종류 중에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 종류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아스코필럼 노도섬이라는 작물이 있고요. 그리고 볼켈프라는 게 있고, 그리고 에클로니아 맥시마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말씀을 더 안 드릴 건데 여기에 미역도 들어가고요, 다시마도 들어가는 게 갈조류입니다. 갈조류 어떤 느낌인지 대충 느낌이 오셨죠? 근데 이 갈조류 안에서 제가 아스코필럼 노도섬, 볼켈프, 그리고 에클로니아 맥시마에 대해서 주로 설명을 드릴 건데, 먼저 아스코필럼 노도섬이 어디에서 주로 생육하냐라고 물어보시면 이 빨간색으로 친 부분에서 주로 생육을 합니다. 제가 이 아스코필럼 노도섬을 빨간색으로 표시하고 이렇게 어, 빨간색으로 어디에 사냐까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사실 먼저 말씀을 드리면 아스코필럼 노도섬이 가장 좋다고 어, 일반적으로 다 말씀드리고 있는 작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스코필럼 노도섬은 북대서양 부분에서 요쪽하고 요쪽에서 많이 자라는데요. 어, 되게 공교롭게도 이쪽이 이제 노르웨이라는 지역이고요. 노르웨이는 야라가 본사를 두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스코필럼 nodosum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노르웨이를 본사로 두고 있는 야라코리아 같은 경우에서도 아스코필럼 nodosum을 원료로 한 생리활성제를 많이 생산하고 있다라고 먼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아스코필럼 nodosum을 어, 가장 좋은 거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되게 단순합니다. 아스코필럼 nodosum 안에는 알긴산, 만니톨, 후코이단, 사이토키닌, 옥신, 미네랄 등 굉장히 다양한 성분이 고함유돼 있기 때문이고요. 볼켈프, 어, 에클로니아 맥시마도 굉장히 좋은 성분이지만 아스코필럼 nodosum에 비하면 전반적인 양에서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따라서 아스코필럼 nodosum이 일반적으로 갈조류에서도 가장 좋은 해조제다, 가장 많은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해조제다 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이걸 정리해서 한번 말씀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해조류에는 갈조류, 홍조류, 녹조류가 있고요. 그 중에서 갈조류가 가장 생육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많기 때문에 갈조를 많이 사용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작물 생육에 가장 도움을 많이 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갈조류다. 그리고 이거는 일반적인 사실이다. 이건 제가 지어내거나 저희를 홍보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제품을 홍보하는 것도 아니죠. 저희 제품 안에 들어가는 성분 중에 아스코필럼 nodosum이라는 게 들어가고, 아스코필럼 nodosum이 갈조류 중에서 가장 좋은 효과를 발휘하는 해조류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해조류 중에서 또 아스코필럼 nodosum이 가장 성분이 많다 그랬는데 왜 많냐? 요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요거 준비했어요. 아스코필럼 nodosum은요, 조수 간만의 차가 큰 북대서양 암반 지역에서 주로 생존하는 해조류입니다. 이 해조류는요, 그 강한 파도 그리고 이렇게 조수 간만의 차가 크다 보니까 요게 물이 빠졌다가 나왔다가 빠졌다가 나왔다가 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강한 파도도 견뎌야 되고, 여기에서 자외선도 그대로 견뎌야 되고, 물이 있다가 없으니까 건조도 견뎌야 되고, 물이 가득 차기도 하니까 습해도 견뎌야 되고요. 그리고 염분에도 굉장히 강한 특징을 가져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에 물기가 있는데 마르면 염분기가 굉장히 많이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극악의 환경을 견디면서 성장을 하는데요. 이런 극악의 환경을 견디면서 성장을 하려면 스트레스 저항 물질들을 자체적으로 굉장히 많이 생성해 내야 하는 작물입니다. 그래서 이 아스코필럼 nodosum 이 해조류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 저항 관련 화합물을 가지고 있게 되고요. 이런 화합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화합물들을 정제해서 작물에 공급했을 때 작물들이 스트레스 저항 물질을 통해서 굉장히 잘 생육을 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 영문으로 이렇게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는 부분을 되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번 시간에서는 요거를 다 설명드리기 어려우니까 다음 시간에 제가 굉장히 쉽게 한글로 잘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컨텐츠도 잘 만들어 드릴 수 있게 댓글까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